간호사 선생님, 빨리 와주세요. 우리 남편이 이상해요. 환자분, 환자분. 선생님, 여기 환자 arrest예요. CPR 방송해주시고 이 카트 좀 가져다 주세요.
네. 선생님, CPR이요. 임다인 선생님 CPR 방송해주시고 이 카트와 제세동기 준비해주세요. 김인투 선생님 산소랑 suction 준비해주세요. 전 병실로 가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6A 병동 호흡기내과 CPR 방송 좀 해주세요. 선생님, 여기 6A 병동인데요. 나순찬님 지금 arrest 상황이에요. 빨리 좀 와주세요.
김인투 선생님 모니터링 해주시고요. 임나인 선생님 라인 잡고 CPR lab 나갈 거 준비해주시고 저는 Ambu bagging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EKG 연결했습니다.
Ambu bagging 하겠습니다.
혈압 측정하겠습니다. 1분 세팅했습니다.
혈압 측정 안 됩니다. Saturation도 모니터링 안 돼요.
Hardboard 적용하겠습니다. 목 좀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Compression 교대하겠습니다.
나르사 선생님 기록 넣어주세요.
네. 기록하겠습니다.
Code blue code blue 6층 A병동 호흡기내과 code blue code blue 6층 A병동 호흡기내과 code blue code blue 6층 A병동 호흡기내과.
Ambu 교대하겠습니다.
라인 연결됐으면 saline loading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Pupil 확인하겠습니다. Pupil 2mm fix입니다.
NS loading 시작했습니다.
담당 간호사가 어느 분이세요?
네, 나 담당입니다.
네, 상황이 어떻게 됐었죠?
2시 57분경 환자분 멘탈 없고 맥박 안 잡혀서 CPR 시작했습니다.
네, 환자 리듬 좀 체크하게 CPR 중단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Compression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ABG하고 CPR lab 나가주시고 epi 3분마다 투여해주세요.
임다희 선생님 epi 3분마다 투여해주시고 intubation 할 거 미리 꺼내놔 주시고요.
네.
김민투 선생님 lab 확인하고 난 다음에 lab 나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3시 정각에 에피네프린 1 앰플 들어갔습니다.
ABG 완료했습니다. Compression 교대하겠습니다.
ABGA CPR lab 접수했습니다.
Vital 체크 안 되고 saturation 모니터링 여전히 안 됩니다.
Intubation 할게요. 준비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침대 상판 빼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위로 좀 올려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이 튜브 준비됐습니다.
네, laryngoscope 주세요. 튜브 주세요. 네, stylet 빼주세요.
Stylet 제거했습니다.
Ballooning 해주세요.
Ballooning 6cc 시행했습니다.
Ambu bagging 하겠습니다.
위치 확인하겠습니다.
네, 고정시켜주세요.
E tube 7.5mm 23cm 고정하겠습니다.
Suction 한번 시행해주세요.
Suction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에피네프린 투여했습니다.
환자분 모니터 한번 확인할게요. Compression 잠깐 중단해주세요. VFib입니다. Defibrillator patch로 좀 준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패치 부착했습니다.
200줄로 charging해주세요.
네. 차지됐습니다.
모두 물러나주세요.
전기 충격이 되었습니다.
네, ROSC 됐습니다. 에피네프린은 그만 투여해주셔도 될 것 같고, vital sign 다시 한 번만 체크해주세요.
혈압 74에 44, rate 68회입니다.
네, ODW 500에 놀핀 32mg mix해서 투여해주세요. 환자분 몇 kg인가요?
60kg입니다.
네, 분당 kg당 0.5 마이크로로 시작해주세요.
놀핀 28cc per hour로 스타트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28cc per hour로 스타트했습니다.
네, 환자분 ICU 내려갈게요. 준비 좀 해주세요. 환자분 ICU 가실게요. 준비 좀 해주세요.
선생님, 거기 서서 그냥
다시 여기서 다시 시작. 여기서 28cc per hour.
네.
방송이 끝났어.
그대로.
방송 끝나 거기 가만히 계세요, 선생님. 가만히 계세요.
방송 끝나고 28cc per hour로 그 선생님부터 하면 돼요.
전열기구 사용은.